서울일보 십칠 면에 정대협 기자가 소식을 전합니다. 굉장히 민감한 그 이 소식이었습니다. 이게 지금 한 이십여 년 전에 아주 벌컥 뒤집어, 이 사회를 아주 벌컥 뒤집었던 그런 사, 그 일인데, 이걸 다시 지금, 음, 끌어들였던 그런 유튜버였나요? 이게 유튜브가, 유튜버가, 유튜버였나요? 뭐 유튜버가 이 사건을 다시 한번 끌고 나왔습니다. 이십 년이 지난 사건을 끌고 나와갖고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 과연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밀양시는 이천사 년 여중생 폭행 사건과 관련해 이십오일 시청에서 사과문을 발표했다고 전했습니다. 안병구 시장이 대표로 사과문을 낭독하며 피해자와 가족들 그리고 국민들, 국민께 깊은 사과의 뜻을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에 온라인 공간에서 이십 년 전 사건 가해자들의 신상이 공개돼, 공개돼 사적 제재 논란이 일어나고 피해자의 인권이 또 다른 침해를 받, 침해를 우려가 커지는 상황에서 논란의 중심인 밀양시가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생각에서 이루어졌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안 시장은 피해자와 가족들, 상처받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하며 지역사회의 잘못된 반성의 잘못, 지역사회의 잘못과 반성의 부족함을 인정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피해자 인권 존중과 회복 지원을 위한 자발적 성금 모금 및 안전과 건강한 도시 조성을 강조했으며, 시는 이번 사태를 계기로 사회적 약자 존중과 생활 속 불안 요소를, 요소 해소를 주된 시정 방향으로 삼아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갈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이건 무슨 뭐 있잖아요. 뭐 사건 하나 있으면 이 사건의 본질을 좀 적어야지. 뭐 이렇게 뭐 어쩌고저쩌고 말이 많아요. 이렇게 뭐 시, 뭐 이 정치인들은 뭐 하나 꼬투리 잡으면 아유 잘 됐다 그래가지고, 아니 뭐 이렇게 말이 많아요. 뭐, 어? 어, 뭐 무슨 읽기도 힘든 말들이야 이거 뭐 보니까. 사태를 계기로 사회적 약자 존중과 생활 속 불안 해, 요소 해소를 주된 시정 방향으로 삼아. 읽기도 힘들어요. 읽기도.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도대체가. 아이 참 진짜 뭐 이게 뭐 그냥 틈새를 노려서 이때다 싶, 싶었나 봅니다. 밀양시 각 기관 단체와 종교계는 이번 사건의 아픔을 치유하기 위해 자발, 자발적 지원 활동을 펼칠 예정이며, 밀양시 성폭력 가족폭력 통합상담, 상담소는 피해자 회복 지원을 위한 성금을 모금해 한국 성폭력 상담소를 통해 피해자에게 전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안병구 시장은 피해자와 가족들에게 다시 한번 사과하며 지역사회의 반성을 통해 안전하고 건강한 도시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으며, 그는 시민과 국민들께 피해자의 조속한 일상회복과 밀양시의 자정 노력에 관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다고 정대협 기자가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사건이 이게 그 밀양에서 그 여중생을 집단으로 그 성폭행한 그런 사건이었어요. 이게 이천사 년도에 그 고등학생들이, 이, 이 친구들도 그 미성년자들이었어요. 이 친구들도 미성, 미성년자들인데 무려 사십사 명이 여학생 하나를, 그것도 중학생 여학생 하나를 그 일 년간, 그것도 뭐 한, 한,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일 년간 집단으로 성폭행, 성폭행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천사 년도에 이 사건이 대대적으로 보도되고 벌컥 뒤집어졌던 사건입니다, 이게. 그랬는데 이 사건에 그 연루된 그 사십사 명 중에 열 명이 기소됐고 이십 명은 소년원으로 보내졌고 열네 명은 합의로 공소권이 상실됐고 이렇게 그, 그 형사처벌을 받은 이는 아무도 없었다. 음, 라고 합니다. 왜? 미성년자들이었단 말입니다. 이때. 이게 다 미성년자들이었어요. 고등학생들, 이게 미성년자들이었다고요. 이 고등학교 일 학년, 뭐 이 학년 뭐 요런, 그러니까는 이 지금 여중생인데 여중생하고 나이 차이가 한두 살밖에 안 나는 그런 친구들이었어요. 이 친구들이. 이게 아주, 그래, 이게 그래서 이게 지금 이 당시에 이천사 년도, 이십 년 전 얘기입니다. 이천사 년도에 벌써 이십 년이 됐는데 이때 아주 그냥 사회적으로 이게 아주 논란이 컸습니다. 그래서 그 미성년자들에 대한 그 성교육, 잘못된 성문화 이런 것들도 다 이게 우리 그 기성세대의 문제, 문제이기도 하고, 그래서 또 이게 벌컥 뒤집어진 사건이에요. 근데 이거를 어떤 유튜버가, 유튜버가 그 이 사십사 명을 일일이, 일일이 그, 그 이제 뭐, 뭐 하고 있는지 지금, 그리고 얼굴도 공개하고 지금 현재 뭐 다니는 직장이 어딘지 뭐 이런 거 다 공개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다니는 직장에서 그 퇴직도 당하고 뭐 이런 이렇습니다. 이, 이 저기들이 지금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이 피해자가 돼버린 거야. 다시 또 다시 이 친구들이 피해자가 됐습니다. 음. 그런 지금 사건입니다. 이게 피해자라는 게 지금 이 친구들도 피해자가 돼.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이, 이 유튜브, 이거 지금 우리가 지금 유튜브가 참 문제인데 이 어그로를 끌라고 그래가지고선 그 조회수를 높이려고 지금 이렇게 한, 이게 벌컥 뒤, 사회를 벌컥 뒤집혔는데 이 당시에 여중생, 이게 사람이 그렇습니다. 사십사 명이 고등학생이 누구냐라고 일일이 그 찾아내면 여중생도 이게 드러나게 됩니다. 여중생도. 당시에 여중생도. 아, 이 여중생은 잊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이걸 이십 년 만에 다시 이때 여중생이면 지금 서른네 살 정도, 네 살, 다섯 살, 서른네 살에서 사, 서른 살 중반입니다. 지금 이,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지금 서른 살 중반인데 이걸 다시 지금 이거 서른 살에 다시 이거를 좀 꺼내낸 겁니다. 사회가. 이, 이 사람 이거, 이거 그냥 이 유튜브 이거 그냥 가만 놔둬서는 안 됩니다. 이거. 이게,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이거 지금 피해자가 당시에 여중생 이 차 피해를 당한 거고, 이 사람들 뭐 이 고등학생들이 사십사 명 이놈들 잘못됐습니다. 굉장히 잘못됐어요. 잘못된 거 압니다. 우리도 잘못됐다고 알고, 그때 사회가 벌컥 뒤집었기, 뒤집어졌기 때문에 지들도 잘못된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 이 차 범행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회에서 잘 살고 있었고요. 물론 죄의식을 가져야 되겠죠. 예, 평생 동안 죄의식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친구들 소환하는 바람에 이제 지금 한 서른, 중학생이 보통 열네 살에서 열여섯 살 정도니까 서른네 살에서 지금 서른여섯 살 정도 된 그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지금 여중생도. 이 친구도 소환당한 겁니다. 이거. 이거, 이거 어떡하려고 이럽니까? 이거. 이게 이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뭐 자기가 뭐 의협심이 있는 것처럼 그 유튜브 했던 이 친구가 의협심이 있는 것처럼, 근데 이거 전혀 의협심 아닙니다. 이거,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이거, 이거 이 여중생 입장에서 밝혀지고 싶은 그런 상황이냐고요, 이게. 이 친구들 지금 한참 사회에서, 어? 열심히 자기 일하고 살고 있는데 이래서 되겠습니까? 자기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이래서는 안 됩니다.